안녕하세요. 더맑은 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 여러분들은 감기에 걸리시면 어디로 가시나요? 이비인후과, 가정의학과, 어떤 분들은 소아과, 내과 여러 군데 가죠. 그 중에 가장 좋은 거는 더맑은 내과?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어떤 과를 가는 게 가장 좋을지 하는 거를 판단하는데 참 어렵지요. 예를 들어서 감기가 있으면 어디로 갈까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아마 이비인후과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비인후과는 기본적으로 수술하는 외과 선생님인 걸로 저희가 크게 분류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기는 기본적으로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범해서 코와 목에 염증을 일으키면서 열도 있고 콧물, 재채기, 기침이 나는 질환이라 이거는 내과에서 치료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 심해져서 합병증이 생겼을 때 가장 위험한 합병증이 폐렴인데 그때도 역시 내과에서 치료하는 게 맞고요. 예를 들어서 축농증이 있어서 약물로만 치료되지 않을 경우에는 저희가 간혹 이비인후과에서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배가 아프면 어디로 갈까요? 배가 아픈 원인이 여러 가지 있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위염도 있고 장염도 있고 맹장염도 있고 복막염도 있고 여러 가지 질환이 많이 있는데 교과서적으로 따지면 배가 아프게 만드는 질환의 90%는 내과 영역이에요. 맹장염이라든지 또는 담석증이라든지 또는 다른 복막염이라든지 아주 급한 문제가 있어서 수술하는 경우는 한 10%도 되지 않기 때문에 배가 아플 때 처음 가시는 곳은 내과가 맞습니다. 그럼 머리가 아플 때는 어디로 갈까요? 흔히 머리 아프잖아요. 머리가 아픈 영향 요인도 참 많아요. 감기가 걸려서 머리가 아프다든지, 소화가 안 돼서 머리가 아프다든지, 혈압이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머리가 아프다든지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때도 역시 먼저 내과에 와서 내과적인 질환 문제가 뭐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뇌신경을 봐야 될지 아니면은 이비인후과를 봐야 될지를 판단하는 게 사실은 옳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세 가지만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는 의사의 90%가 전문의예요. 그래서 내과, 외과, 신장내과, 이비인후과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서 사실은 이 과를 내가 혼자서 찾아가기 참 어렵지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그냥 내과, 의과대학 나오고 의사로서 트레이닝을 1, 2년 받은 분들이 환자를 보고 이분이 내과를 가는지 외과를 가는지 하는 동네 지역사회 의사, 이게 1차 진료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런 게 있고, 또는 현재는 가정의학과 선생님들이 그 영역을 담당하세요. 내과 의사 선생님들이 가정의학과나 일반의와 마찬가지로 1차 진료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뭔지 잘 모르겠다 할 때에는 내과를 먼저 찾아주시는 게 환자들에게 편리합니다.
원장님, 근데 제가 아토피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느 과에 가야 되나요?
맞아요. 아토피도 참 헷갈리는 질환 중에 하나예요. 아토피라 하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한 알러지가 생겨서 피부에 발진이 난다는 뜻이에요. 예전에는 4살 이전의 아이들한테 많았고요. 요새는 성인에서도 아주 흔한 질환이죠. 겉으로 나오는 거는 피부지만 원인은 알러지이기 때문에 이건 알러지성 질환으로 우리가 분류하고요. 이 알러지성 질환에 있을 경우에는 아가는 소아과로, 성인은 내과로 가는 게 옳습니다.